충남 태안 장날이었습니다. 66세 복자 할머니는 아무도 안 데려가던 검은 짐승을 샀습니다.
딱 10,000원만 내고 데려가시오. 연탄처럼 시커멓고 겁나게 사나워 보여서 아무도 안 삽니다.
할머니는 웃었습니다.
연탄이 얼마나 쓸모있냐. 시커먼 것도 따뜻할 수 있지.
첫 위기입니다. 동네 사람들은 수군댔습니다.
저거 개요 소요. 덩치 좀 봐. 사람 잡겠쇼.
할머니는 말했습니다.
우리 집은 외로운 집이여. 이 아이는 내 식구요.
더 큰 위기입니다. 비 오는 날, 할머니가 갯벌길을 건너다 쓰러졌습니다. 밀물이 갑자기 들어왔습니다. 진흙이 발목을 잡았습니다. 사람들은 멀리서만 소리쳤습니다.
거기 위험해요.
그 순간 그 시커먼 짐승이 움직였습니다. 짐승은 개였습니다. 이름은 덕구였습니다. 덕구는 할머니 옷자락을 물었습니다. 그리고 온몸으로 뒤로 버텼습니다. 파도와 진흙이 밀어도 끝까지 놓지 않았습니다. 두 번째 위기입니다. 덕구 발이 빠졌습니다. 몸이 한번 휘청했습니다. 하지만 이를 악물고 다시 당겼습니다. 할머니가 갯벌 끝 모래턱으로 밀려나왔습니다. 그제야 사람들이 달려왔습니다. 세 번째 위기입니다. 사람들은 덕구를 잡으려 했습니다. 혹시 물까봐 막대기를 들었습니다. 할머니가 힘겹게 손을 들었습니다.
그 아이는 내 목숨줄이다.
사람들은 막대기를 내렸습니다. 누군가가 말했습니다.
우리가 오해했네요. 저 개는 영웅이네요.
할머니는 덕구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.
보석은 겉이 아니라 마음에 박혀 있는 거요.
여러분이라면 저 개는 가족인가요? 댓글로 남겨주세요.
구독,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